음, 분명히 주가가 올라와서 올라탔어요. 올라탔으니까 여기서 밀리지 않고 지지를 해주는데 성공을 하고 다시 올라가게 돼서 돌파를 하게 되고 하면은 가장 좋은 시나리오입니다. 음. 그다음에 지금 조금 우려되는 것은 지금 다른 대형주들에 비해서 원래 테슬라는 이 정도면은 상승을 더 많이 했었어야 돼요. 두 배 정도는 올라갔어야 되는데 아마존이 삼 점 사구, 엔비디아가 오 점 구인데 지금 엔비디아보다 적다라는 것은 이것은 어찌 보면은 말이 안 돼요. 음. 너무 지금, 어, 견제하고 있는 그 매도세들이 너무 많다라는 거죠. 음. 즉 뭐냐면, 어, 그동안 하락해서 손실을 많이 봤었는데 이게 올라오니까 내가 이거라도 좀 줄이고 혹시 다시 밀릴지 모르니까 무서우니까 털고 나가겠다 하는 그 본전 매도나 아니면 손실 줄이고 나가겠다 하시는 매도량이 지금 엄청나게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 위불 차트로 봤을 때는 거래량이 지금 많이 표시가 되는데, 어, 이 지금 키움닷컴 차트로 봤을 때는 거래량이 조금밖에 표시가 안 되거든요. 근데 이건 무슨 차이인지 모르겠는데, 음, 만약에 거래량이 지금 이 정도 상태다라면은 이 시간 이후에 좀 상승으로 밀고 올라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하여간에 다들 아셔야 되는 것이 지금 테슬라는 요 상승과 요거 해가지고 어마어마하게 많은 분들의 그 물량들이 엉켜 있다, 짬뽕되어 있다, 이거죠. 그리고 오늘은 이것은 좀 약간 좀 특이사항입니다. 다른 주식들이 가고 있는데 지금 못 가고 있다라는 것은 상당한 어떤 이상함. 네. 원래는 지금쯤 한 육 퍼센트대나 최소한 칠 퍼센트대 정도는 가 있어야 되는데, 음. 그 마녀의 날은 뭐 선물 옵션 만기가 겹쳤다, 뭐 같은 날로 이렇게 그런 이야기인데요. 저는 그것이, 어, 정확한 어떤 신빙성을 보이지 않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냥 의뢰, 사람들이 괜히 의뢰 말하는 거죠.
그래서 뭐 요번에 마녀의 날도 만약에 이럴 거예요. 만약에 주가가 상승했다. 그러면 신문기사에 어, 뭐 마녀의 날이 겹쳤지만 뭐 비록 그냥 겹쳤지만 뭐 강세로 좀 나타났다. 만약에 떨어졌다. 그러면 이 마녀의 날 막 해갖고 막 떨어졌다. <laughs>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죠. 그런 거에 너무 그 믿지 마시고, 만약에 그것을 저는 잘 몰라요. 저는 그런 쪽에 좀 저기 문외한이라서 만약에 그런 쪽에 어, 기준을 두고 매매를 하실 거면은 그동안 상당히 연구를 해오셨어야겠죠. 그런데 뭐 유튜브나 다른 데서 이 마녀의 날 이야기를 자꾸 하니까 그거 듣고 저한테 질문을 하셨다라면은 그거는 이제 부정확한 상황인 거죠. 음. 그 다음에 이제 테슬라의 지금 그 가치, 예, 가치에 따라서 지금 말씀하시는 분이 계신 것 같은데, 이게 거품이다, 아니다. 예. 그러니까 그 주장하는 사람들 말마다 다 달라요. <laughs> 네. 그럼 누구 말을 믿어요? <laughs> 네. 그러니까 여기 와서 이게 거품이다 주장하시면 그냥 그렇구나 하고 <laughs> 넘어가야죠 뭐. 거품이 아닙니다라고 말씀을 드려야 되지만 그러면 그걸 갖다가 또 증명할 방법은 없어요. 또 그냥 애널리스트들은 이제 뭐 재무제표 갖고 와서 뭐 매출액이 얼만데 뭐 어떻다. 그분들은 주식을 도대체 배우시긴 배웠나 제가 귀가 의심스러워요. 주식이 어떻게 그렇게 사람들의 심리나 어떤 트렌드나 그 당시 상황이나 그런 것을 전혀 배제한 채로 뭐 매출액 대비 뭐가 어때갖고 뭐 어땠다 이렇게 산술적인 숫자로만 딱 계산이 되나요? 이런 코로나가 없었다라면 지금 주가가 이렇게 됐을까요? 뭐 이런 것도 있-, 이걸 어떻게 다 숫자로 계산을 하, 하겠어요? 지금 테슬라의 상황을 보면은 사람들이 얼마나 심리적으로 많이 흔들리고 있다라는 사실을 아시겠죠? 네.
그러니까 뭐 그 누구도 정확한 가치를 산출해내기는 힘듭니다. 힘들어. <laughs> 특히 우리 같이 이런 아마추어 이런 유튜브 방송에서는 말씀드리기 자체가 진짜 힘듭니다. 자, 초반에 말씀드린 대로 우리 테슬라는 이 하드코어 주식이에요. 막 급등과 급락을 반복하는 주식입니다. 어, 이걸 감안하고 보셔야 돼요. 자, 음, 지금 엔비디아하고 비교를 해봤을 때 하락이 좀 과도하다. 예. 그래서 어, 고개가 갸우뚱해진다. 네. 아, 이게 아닌데 이런 거죠. 음. 그렇다고 뭐 이거 갖고 앞으로 뭐 얼마까지 빠진다 그렇게 말할 수는 없죠. 네. 자, 제가 오늘 유튜브에 올려드린 글처럼 어, 이제 여러분들은 어, 아직은 우리가 그 안심을 할 단계가 아니죠. 오늘 그 나스닥이 좀 반등했다고 해서 안심할 단계는 아니고, 일단 지금 마켓 상황이 나스닥은 플러스 이 점 이오고요. 그러니까 지금 어제 그제 보면은 나스닥이 마이너스 오 퍼센트 막 이렇게 빠지잖아요. 근데 지금 반등이 그 하락했던 거에 비해서 반등이 약해요. 예. 역시 그래서 지금 보면은 마음을 놓을 단계는 아니다. 그러니까 이럴 때는 이제 중립적인 입장을 취하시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비관도 아니고 긍정도 아니다. 음. 그리고 아까 그 매수를 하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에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네, 비중을 너무 처음부터 막 세게 들어오지 마시고, 어, 분명히 테슬라는 왔다리 갔다리 하는 주식이기 때문에, 네, 그 장기 투자를 생각하시는 분들은 계속 망설이다 보면은 끝도 없어요. 지금처럼 하락했을 때 좀 사시고 또 좀 두고 보시고. 예.
그리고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방송 끝나기 전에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세상에 많은 전문가들과 많은 신문 기사들과 그런 애널리스트들과 그런 사람들이 여러분의 마음을 막 잡고 흔들어 놓을 거예요. 음. 근데 그런 정보에 휘둘리지 마시고 어젠가 제가 말씀드렸던 그 니콜라스 다비스의 이야기를 기억하세요. 네. 정말 그 어떤 악마들, 악마들이 옆, 여러분들 귀에 와서 아무리 속삭여도 흔들리지 않는 여러분들의 매매 기준이 있다면 이 험난한 주식시장에서 잘 헤쳐나가실 수 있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음. 자, 오늘도 수고하셨고요. 제가 계속해서 목 관리를 해서 조금씩 더 나아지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이제 편안한 밤 되시고요. 어, 저는 내일 저녁 아홉 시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